안녕하세요. 7살 이소일입니다. 무슨 죄를 졌냐고요? 아저씨는 아저씨도 사실은 천사잖아요. 이건 비밀인데 나도 천사거든요. 어디서 왔어요, 아저씨는? 무슨 죄를 짓고 쫓겨났어요? 난 하늘나라 천사인데 하느님 말이 좀 안 듣고 속을 썩여가지고 우리 엄마 딸로 태어나거든요. 아저씨는 무슨 죄를 져갖고 아저씨로 태어났어요? 아저씨도 하나님 말 안 듣고 속 썩였어요? 우리 엄마가 그런데요. 지금부터 착한 일 100개나 하면 다시 천사가 된대요. 아저씨는 보람이 아빠 살려줬으니까 이젠 99개만 착한 일 하면 돼요. 난 벌써 10개도 넘겠는데. <laughs> 힘내세요, 천사 아저씨. 빠샤!